학교 현장 체험학습에서 발생한 학생 사망 사고에 법원이 인솔교사의 책임을 일부 인정하면서 체험학습 기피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안전 의무를 다한 교사에게 법적 책임을 묻지 않는 내용의 학교 안전법 개정안이 유월 시행을 앞두고 있지만 실효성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강원 속초의 현장체험학습 대열에서 이탈한 초등 육 학년 학생이 버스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법원은 인솔교사에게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며 금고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교원단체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법적 보호장치 없는 현장 체험학습을 중단해야 한다라는 입장을 밝힙니다.
최근 울산에서도 클라이밍 체험 도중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던 고등학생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자 체험학습에 대한 기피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울산교사노조가 울산교원 삼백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체험학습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는데 열 명 중 여덟 명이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나머지는 학교안전법 개정안이 보강 또는 시행된 후 실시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학교안전법은 안전 의무를 다한 교사에겐 법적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내용을 포함하는 것으로 오는 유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법 개정안이 체험학습의 어려움을 보완할 수 있을 것 같냐는 질문엔 열 명 중 일곱 명이 그렇지 않다고 답해 실효성 논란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구체적인 법안이 마련될 때까지 어, 현장학습 추진 과정에서 교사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고 어, 체험학습을 학교 안에서 실시하거나.
울산시 교육청은 안전 관련 학과 재학생이나 학부모, 자원봉사자 등이 인솔교사를 보조할 수 있도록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또 백오십 명 이상이 참가하는 대규모 숙박형 수학여행 등은 사전교육을 의무화하기로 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가 교사의 책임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여전히 모호한 상태여서 세부 시행령 마련 전까지 위축된 현장 체험학습 분위기는 지속될 걸로 보입니다. ubc 뉴스 전명주입니다.